안녕하세요 여러분, 쨍아리네 김쨍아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다리 찢기인데요. 다리 찢기 3단계로 완성 연습하기 편이에요. 얼른 보시고 같이 연습해보도록 해요. 그럼
고고싱 해볼게요. 두 번째 주제는 앞뒤로 다리찢기 연습입니다. 앞뒤 찢기. 자, 1단계는 이렇게 앞다리는 굽혀져 있는 상태고요. 뒷다리를 쭉 뻗을 거예요. 쭉. 물론 한 번에 저처럼 뻗어지면 좋겠지만 이것도 잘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상체 손 짚어서 들어서 골반을 먼저 맞춰주시고 쭉 눌러주세요. 아래쪽으로 쭉. 좀 힘드시면 이 다리를 너무 멀지 않게 가까이 붙이시면 조금 더 쉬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준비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아요. 반대쪽. 반대쪽도 앞다리 구부리시고 뒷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쭉! 골반 이렇게 틀어지지 않게 옆을 보게끔. 저는 지금 사선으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잘 안 되시면 골반을 띄워서 맞춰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버티기. 쭉 누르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돌아오세요. <laughs> 이렇게 1단계 해봤고요. 앞뒤 찢기 2단계 갈 건데요. 지금 우리가 뒷발을 뻗었는데 이번엔 앞발을 뻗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쪽부터 보여드리면 아까는 이렇게 뻗었는데 요거를 앞발을 쭉 뻗을 거예요. 뒷발은 이렇게 안장으로 다시 굽혀주시고 앞발을 뻗은 상태에서 골반은 당연히 앞발 쪽을 봐야겠죠. 무릎을 쭉 펴시고 발이 넘어가지 않도록 세워주시고 허리를 쭉 세워주세요. 허리는 항상 세워주실 때 무게중심이 엉덩이 앞쪽에 실린다 생각하시고 쭉 하시면 돼요. 가슴만 아니에요. <laughs> 여기 골반 여기서부터 쭉. 네, 이 상태 그대로 괜찮으신 분들은 상체 살짝 앞으로 숙이는 것까지 해주세요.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똑같이 앞발 쭉, 뒷발은 살짝 굽혀주시고 이 상태에서 골반 맞춰주시고 무릎 펴고 허리 세워주시고 아래 허리부터 세워주셔야 돼요. 그 상태 그대로 스테이. 살짝 굽혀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좋아요. 네, 이번엔 앞뒤 찢기 3단계로 해볼 거예요. 앞다리 뻗고 뒷다리도 뻗어봤으니 이제 같이 뻗어야겠죠. 이제 그래서 3단계는 쫙 뻗어주시는 분들은 쫙 뻗어주시면 좋고요. 아직 안 되는 우리는 이렇게 살짝 벌려놓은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줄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이 상태죠? 그대로 골반 맞춰주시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닿으시는 분들은 여기가 이렇게 뜰 거예요. 요거를 누르는 연습을 해주시고 허리를 세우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세요. 안 되시는 분들은 띄워서 누르는 것부터 준비. 버티기 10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돌아오세요. 이렇게 돌아오세요. 자, 다리 한번 털어주시고 반대쪽 갈게요. 3단계 우리 앞뒤 찢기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쫙, 쫙 골반 여기 쪽쪽 이렇게 눌러주시고 <laughs> 아직 안 되는 분들은 골반 이렇게 들어서 쓱 눌러주시는 거예요. 10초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아, 좋아요. 돌아오세요. 돌아오세요. 자, 무릎 한번 이렇게 다리 털어주시고요. 살짝 숙여주시는 거예요. 아파 할 때까지. <laughs> 거기까지 내려가시면 돼요. 아, 괜찮은데? 이 정도 말고요. 아, 아파. 이 정도. 오케이? <laughs> 준비.